구구구 번 버스의 마지막 두 대를 노선을 살짝 바꿔서 엔 구구구 심야버스로 만든 부노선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철 막차를 놓친 손님들이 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두 대가 새로 만들어진 건데요. 각각 몇 명의 승객들이 타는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칠 일 화요일 밤, 오늘은 삼 호선 구파발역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구파발역에서 대화역을 잇는 심야버스 엔 구백구십구 번 노선이 새로 개통했다고 해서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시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파발역에서 대화역으로 가는 지하철이 이십사 시 구 분이 막차입니다. 그리고 엔 구백구십구 번 버스는 이십사 시 십 분, 이십사 시 삼십 분 이렇게 이 회가 편성됐고요. 그러니까 지하철 막차를 놓친 손님들이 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두 대가 새로 만들어진 건데요. 각각 몇 명의 승객들이 타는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평소 제가 구파발역을 잘 이용해보지 않아서 초장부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 당연히 고양시 방향의 정류장에 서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무 표시가 없더라고요. 좀 이상하다 싶어서 스마트폰 앱을 검색해봤더니 제가 서 있던 정류장은 서울에서 양주 방향으로 가는 버스가 서는 곳이고요. 고양과 파주 방향으로 가는 버스는 길 건너편 구파발역 롯데몰 고양 파주 방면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거였습니다. 서둘러 횡단보도를 건너 고양 파주 방면 정류장으로 갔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번 출구 쪽 정류장은 양주 방면, 길 건너 롯데몰 쪽으로는 차례대로 택시 정류장, 서울 방면, 고양 파주 방면 버스 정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하지만 대화역에서 봤던 신설 노선 안내 현수막 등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류장 벽에 신설된 엔 구구구 번 노선도와 안내문이 작게 이렇게 눈에 띄네요. 운행회사인 명성운수 전화번호도 적혀 있고요. 자세히 보니 노선도도 붙어 있네요. 삼 호선 지하철 코스를 그대로 따라가는 노선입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앞쪽에서 구구구 번 버스가 옵니다. 이십사 시 십 분으로 알고 있었는데 칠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내리는 사람도 없고 타는 사람도 한 명도 없으니 정차를 안 하고 그냥 통과해버리네요. 지하철 막차 시간 이후에 도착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건데 괜히 귀한 차편 하나 낭비하는 이런 느낌이네요. 하는 수 없이 다음 차인 이십사 시 삼십 분 차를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데 또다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엔 구구구 번 버스 도착 정보가 전광판에 전혀 나오지 않는 겁니다. 엔 구구구 번은 언제 도착하는지, 여기에 서기는 서는 건지 한참을 들여다봐도 아무런 정보가 없으니 기다리는 마음이 좀 불안해집니다. 가만 보니 여기 보이는 분들이 대중교통 앱을 보고 엔 구구구 번을 기다리는 것 같은데 전광판에 아무런 안내가 없으니 어리둥절해하는 모습입니다. 아예 의자에 올라가서 노선도를 살펴보기도 하고 안내문과 전광판을 번갈아 살피기도 합니다.
그러는 사이 N 구구구 번 버스가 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이십사 시 이십사 분에 왔습니다. 시간을 좀 지켜줘야 이용객들이 낭패를 보지 않을 텐데 좀 아쉽네요. 자, 이제 몇 명이 타는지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저까지 일곱 명이 구파발역에서 탔습니다.
이거 기사님 혹시 마스나예요? 저는 화정역 가는데 지나가요?
근데 영상 보시면서 헷갈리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신설 심야버스가 사실은 구구구 번 버스의 마지막 두 대를 노선을 살짝 바꿔서 N 구구구 심야버스로 만든 부노선입니다. 그래서인지 차량의 외벽에도 그리고 차 안의 노선도도 구구구 번 버스 코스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N 구구구 번의 표시 그리고 노선 안내를 좀 별도로 눈에 잘 보이게 부착을 해야 이용객들의 혼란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심야에 버스를 탔는데 노선도가 생각한 거랑 다르면 상당히 불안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어쨌든 차는 유턴을 해서 은평 뉴타운 방향으로 들어섭니다. 지축교를 건너면 이제 고양시 지축동이네요. 첫 정류장인 지축역에서 승객 한 명이 내렸습니다. 차 안에는 여섯 명이 타고 있고요. 그냥 가기 좀 심심하니까 저 혼자서 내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이 버스에 최소 열 명은 승차할 것인가? 두 번째, 대화역까지 저 포함해서 최소 세 명은 갈 것인가? 자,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삼성역 오 번 출구입니다.
삼성역 정류장입니다. 아, 여기서 반가운 손님 한 명이 타셨습니다. 승차 여덟 명, 탑승객 일곱 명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원흥역 삼 번 출구입니다.
다음은 원흥역입니다. 원흥역에서 한 명이 내렸습니다. 이제 버스는 원당역을 향해 달려갑니다.
원당역입니다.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를 때 헬신동 더 자인병원.
원당역과 고가차도 지났고요. 창조혁신캠퍼스 건물도 보입니다. 불 꺼진 성사동 먹자골목도 보이고요. 화정역에 도착하기 전에 승객들과 기사님 사이에 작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 안 내려주세요? 다 화정역밖에 없어요? 네, 여기 화정역밖에 없어요. 아, 그럼, 그러면 말씀을 해주셔야죠. 아, 근데 저쪽은 왜 갔다 오셨는지.
아무래도 처음 운행하다 보니 승객들도 기사님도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고 헷갈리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다음이 대곡이에요. 여기 다음이 대곡이에요.
아, 그래요?
화정역에서 두 명이 내렸습니다. 이제 차에는 네 명이 남았습니다. 과연 승차 십 명, 대화역 세 명 성공할 수 있을까요? 대곡역 고가차도 올랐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곡역에서 한 명 하차. 네, 승차를 좀 기대했는데 없습니다. 목표 달성이 조금 불안해지네요. 불이 켜진 대곡역, 늦은 시간까지 아마 막차가 남아있나 봅니다. 백석동입니다. 차창 밖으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요진 기부채납 건물도 보입니다. 백석역에서는 아무도 타거나 내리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반가운 손님 한 명이 탔습니다. 남은 정류장에서 한 명만 더 타면 열 명 달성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일산 동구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네, 그런데 방금 전 탄 승객이 일산 동구청에서 바로 내렸습니다. 이분들이 모두 대화역까지 가야 두 번째 미션이라도 성공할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주엽역에서 한 명이 내리시고 말았습니다. 차에는 이제 저까지 두 명만 남았습니다. 이대로라면 이용객 열 명, 대화역까지 세 명, 두 가지 미션이 다 실패할 것 같습니다. 종점인 대화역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도착 시간은 한 시 삼십일 분, 구파발역 출발해서 한 시간 칠 분 걸렸습니다. 네, 늦은 시간인데도 대화역 버스 정류장에는 아직 운행 중인 노선들이 꽤 많이 남아있네요. 오늘은 십이 일부터 운행을 시작한 N 구구구 번 버스를 직접 타봤습니다. 아직은 운행 초기라서 그런지 이용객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았고요. 또 도착 시간과 전광판 안내, 차내 노선도 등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내기를 걸었던 열 명 탑승, 대화역까지 세 명 미션도 둘 다 실패했고요. 하지만 늦은 밤 시간에 구파발역에서 대화역까지 고양시 동서를 가로지르는 주요 도로를 느긋하게 버스로 여행하는 조금은 특별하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 여러가지 개선점들을 좀 보완해서 N 구구구 번 버스가 고양 시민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심야 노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양신문이 추천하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고양신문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고양신문을 응원해주세요.